엘로, 잘 지냈어?
그치. 나야 잘 지내는데 학교 생활에 적응하느라 바쁘네, 엘.
원래 초반에는 적응하는데 시간도 들고 그렇지 뭐.
아, 맞다. 갑자기 궁금해서 그러는데 2017년의 학교 생활은 어땠어, 엘?
지금이랑은 많이 다르겠지. 한번 비교하면서 설명해 줄까?
좋다, 엘.
첫 번째는 등교야. 2017년에는 이랬어. 나는 집에서 학교까지 가는데 1시간 반 정도가 걸려서 1교시가 있는 날은 7시 30분 정도에는 출발을 해야 했었거든. 평소와 다르게 몸이 개운한 상태로 깨서 시계를 보면 그날은 지각인 날이었어. 아무리 늦어도 6시에는 일어나서 준비를 하고 학교를 갔었던 기억이 나. 현재는 많은 강의들이 비대면으로 전환이 되면서 학교까지 통학하는 시간이 사라졌어. 1교시가 있는 날도 8시 50분 정도에 일어나서 잠옷을 입고 수업을 들었던 것 같아. 두 번째는 학교 행사야. 2017년에는 이랬어. 학교마다 명칭이 다르긴 하지만 세터, OT, MT, 축제 등 많은 학교 행사가 모두 대면으로 가능했던 시기지. 여러 행사를 친구들과 정말 재미있게 즐기고 축제 날에는 교수님도 수업을 일찍 끝내주셔서 푸드트럭에서 맛있는 음식도 먹고 공연도 보면서 놀았던 기억이 나. 현재는 대면으로 학교 행사를 할 수 없는 상황이다 보니 모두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행사를 하지. 단과대별 행사의 경우 실시간으로 송출을 해주고 학생들은 댓글을 달아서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행사를 즐겼던 것 같아. 비대면이지만 얼마나 열심히 준비했는지가 보일 정도였으니까 말이야. 세 번째는 시험 기간이야. 2017년에는 이랬어. 수업이 끝나면 친구들하고 학교 도서관에 가서 같이 공부하다가 근처 식당에서 저녁을 먹었어. 친구들하고 회의실을 빌려서 같이 공부하면서 모르는 것도 물어보고 공부했던 것 같아. 현재는 친구들하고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통해서 같이 공부해. 화상회의 프로그램을 켜두고 시간을 정해두고 공부하면서 서로 모르는 문제는 화면 공유를 하며 같이 공부했던 것 같아. 내가 원하는 곳에서 공부하니까 효율은 더 올라가더라고. 2017년은 친구들과 직접 만나서 여기저기 학교 곳곳을 다닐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고, 지금은 지금대로 비대면으로 많은 학교 일들을 하다 보니까 시간적인 여유가 생겨서 내 시간을 가지고 더 집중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 대학 생활의 방식은 달라졌어도 그때나 지금이나 슬기롭게 대학 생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많은 것 같아. 난 이번에 LS 영크리에이터 8기로 활동하면서 대학 생활을 알차게 보내고 있거든.
LS? 그게 뭔데, 엘?
그건 내가 만들어둔 LS그룹 소개 영상이 있으니까 참고해봐.
다음에 또 원하면 2017년하고 현재의 대학 생활을 비교해서 더 자세하게 알려줄게. 그럼 전화 끊을게. 엘로 안녕.